안녕하세요, 뽀로로입니다. 제 머리가 지금 태권도 다녀서 산발이네요. 네, 그리고 제가 오늘 위아래 춤출 건데 잘 봐주세요. 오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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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down down down. 나 몰라 순진한 척하는 네 동공 난 네 맘대로 들었다가는 no go Then not the logo oh oh 나 미치게 만들어간 듯 탑승한 roller coaster yeah so such a monster.
Such a monster. Such a monster.
Hey baby.
빙글빙글빙글 돌리지 말고 너.
Hey baby.
아슬아슬하게 스치지 말고 너. 그만 좀 건드려 건드려 애매하게 건드려.
위 아래 위 위 아래.
자꾸 위아래로 흔들리는 나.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확실하게 내게 맘을 보여줘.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Yeah. 위아래로 흔들리는 나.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확실하게 내게 맘을 보여줘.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Yeah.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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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네. 이렇게 듣는데 잘 못하고 틀린 부분이 많아서 네, 죄송합니다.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 틀린 부분 많아서 죄송하고요. 다음에 더, 지금 음악이 다운 못 받아가지고 지금 이거 1분짜리 음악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단축된 거라서요. 다음에 음악 다 있는 거 전체 전곡 다운받으면은 그때 네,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